여러분, 큰일 났어요. 비상, 비상. 누가 우리 감자를 서리해 갔어요. 아니, 그 유튜브에서 봤는데 푸릇푸릇할 때 뽑으면 안 되고 가을 감자는 시든 것 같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 뽑으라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좀 더 냅뒀는데 <laughs> 오늘 왔더니 누가 <laughs> 감자를 막 뽑아놓고 막 훔쳐가고 왔는데 어이가 없고. <laughs>
이거는 자랐다. 유일하게.
자랐어요?
이게 지금 여기서 나온 거잖아.
아, 그래요? 와, 이건 자랐네.
딱 하나 건졌다. 내가 보니까 한두 달만 있었으면 이렇게 됐는데. 나 어떻게 이걸로 <laughs> 하나 쪄 먹어볼까? <laughs> 아니, 누가 밭을 헤집어놨어. 우리가 뽑기도 전에.
이거 보세요. 이거 누가 봐도 사람이 뽑은 거잖아요, 이거.
블루베리는 새가 훔쳐먹고 감자는 누가 훔쳐가고 즐디야, 넌 농사짓지 말아라.
아, 그 목소리 하지 말고. 뭐라고? 쌍난 걸 새로 사야 되나? 내년에 다시 도전해야 되나? 여러분들 원래 감자는 3월에 심는 거라고 하거든요. 내년에 화천밭에다가 도전해볼까? 되게 신기하다. 약간 아이작처럼 자라네요. 보세요. 종양난 것 마냥. 아이작 같지 않아? 이거 딴 거 혹시 뭐 건질 만한 거 있는데 다 뽑아놔가지고 뭐 건지고 자시고가 다 뽑아놨어.
이거 무슨 뽁뽁이 누르듯이 재미로 다 이렇게 뽑아놨어요.
<clears throat> 유일하게 건진 거 하나. 이 친구 <laughs> 하나 건졌습니다. 얘는 사이즈 딱 괜찮은데? 얘가 제일 먼저 자라더라고.
경쟁자 제거가 악랄하네요. 무섭다 화천.
화천 아니에요 여기. 나중에 진짜 화천밭에다 그냥 심어야겠다. 여기 주말 농장 체험장이라서 옆에 막 밭 여러 개 있거든.
오, 훔쳐가고 부셔놓고 범인은 관정 안에 있다.
감자 다 달렸는데 즐디한테 달려있는 감자 두 개라도 계속 가죠?
<laughs> 지랄 좀 하지 마세요 좀. 감자 좀 먹을래? <laughs> 감자 먹을래? 감자 펀치? 1년 동안 열심히 일을 했는데 결국엔 약간 좀 허탈하네요.
이거 들고 예쁜 척하면서 사진 찍으시더라고요.
어떻게 이렇게?
연애도 독박,
아니, <laughs>
어떻게?
농사도 독박, 결혼도 독박, 역풍풍남 즐디
이렇게? 어떻게
둥땅 땅.
죽어.
북을 찍는다고? 이러고 뭐 북을 찍어?
아니, 그거 들고 화보 찍는 것 같이 <laughs> 잘생긴 척해.
어떻게 알았는데? 어떻게 알았는데? 어떻게 잘생긴 척 하라는 거야? 어? 뭐 이렇게? <laughs> 뭐 이렇게? 이렇게 하라고? 이게 맞아? 이게 진짜 맞아요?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거죠, 이게? <laughs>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아니, 내가 아무리 유튜브를 많이 안 봐도 이렇게는 아닌 것 같은데? 이거 맞아? 개구리 손가락? <laughs>
이제 어쩔 수 없다.
개구리 손가락. 됐어?
감자 먹을 순 없을 거 조각하는 콘텐츠라도 하자.
<laughs> 이게 맞아. <laughs> 이게 맞아.
크크크. 그리고 감자도둑 넌 시발기다.
저글링?
구독강들만 주자.
<laughs> 저글링. 아. <laughs> 여러분들 그거 농사 야방 좋아하시잖아요. 정기 컨텐츠로 해볼게요. 감자 키우기. 어때요? 많이 키워서 얌얌님한테 한번 선물로 드리는 뭐 그런 거 괜찮지 않을까? <laughs>
진실게임 솔직히 즐디 농사도 못하는데 꺼드럭대는 거 꼴받았다. Yes or no?
내가 뭘 꺼드렸겠어. 아니 이거 내가 전문 분야도 아니고 내 밭도 아니에요. 어, 벌레다. 이거 무슨 벌레?
애들이 여기서 미련각을 이루는.
<laughs> 하지마. 그건 안 돼. 마지막으로 감자 한번 보여드리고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는 이거 챙기고 뒷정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결국은 야방 깔짝하고 저녁 방송하겠다 이거네요.
굳이 내가 이거 왜 사왔는지 알 것 같은데 그냥 먹어주는 겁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이거 굳이 이걸 사오셨더라고요. <laughs> 굳이 편의점에 가서. 그래서 제가 원래 핫바를 별로 안 좋아해요, 솔직하게 얘기하면. 없어가지고. 이거 얼마짜리예요?
1,500원.
이게? 이게 1,500원이라고? 존나 비싸네. 혹시 전자레인지에 돌렸어요?
아, 그건 안 돌린 거. 여기 까진 게 돌린 건데.
아니, 3개를 사왔으면 3개를 다 돌려야지 왜.
즐디야 표정 펴라.
맛있네요. 이런 걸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아요. 부모님 일할 때 안 먹었다고. 이 새끼 감자 유기하고 또 핫바 처먹고 있는 게 아니라 다 마무리하고 지금 한입 한 거라고.
얀트엠 스타일로 리뷰해주세요.
가짜는 사람도 있고. 아, 핫바에 바풀이?
귀여운 무료 부금. 귀엽게 먹어주세요.
어떻게 귀엽게 먹어? 이렇게 먹어? <laughs> 너무 내가 봐도 역겨운데?
즐디야 핫바 두 손으로 잡고 앞뒷발로 깨작깨작 힘이랑 감당해줬냐.
이렇게 먹어? 꼬잉! 꼬잉! 뭐 이렇게? 꼬잉! 꼬잉! <laughs> 아무튼 갈게요. 다들 안녕.